제 후배가 연락이 왔더라고요. 좀 비트코인을 해가지고 돈을 먹었었는데 좀 아작이 났나 봐요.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. <laughs> 사람들이 실패하면 저한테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. 제가 워낙 많이 날려봐가지고. 뭐 방법 있어요? 버텨야죠. 그리고 절대 물은 타지 말라 그랬어요. 물을 타는 습관은 아홉 번 성공해도 한 번 실패하면 다 날려요. 볼륨이 커지고 물이 탔을 때 한 번 아작이 나면은, 그리고 아작나고 그게 지금 일 년 동안 계속 오르니까 이게 버티는 거지, 십삼 년 동안 박스권이었다니까요. 천팔백에서 이천오백이. 지금 이게 백 년 만에 온 거예요. 주식으로 따지자면. 지금 비트코인 십 배, 오십 배, 백 배 올랐잖아요. 거기서 두 배만, 두 배가 뭐야. 반토막만 나봐요. <laughs> 반토막 나봤자 얼마예요. 백 원이었던 게 만 원, 만 원이었던 게 오천 원. 그래도 먹은 건데도 반토막 나면은 이미 구천 원, 팔천 원, 칠천 원에 모든 걸 다 끌었어요. 개미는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제가 보니까 요즘에 여성분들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여성분들이 확실히 남자보단 잘하는 것 같아요. 남자들은 좀 도박 심리도 있고 뭔가 화끈하게 빨리빨리 움직이고 더 많이 먹으려는 게 있는데, 저희 와이프만 해도 뭐 오만 원, 십만 원 이렇게 먹으면 감사하면서 팔더라고요. 저는 뭐 오백, 하루에 오천까지도 먹어본 적이 있는데 그래도 안 팔았어요. 팔 수가 없어요. 다음날 한 번만 상한가 더 치면 팔천을 벌어요. 하루만 더 버티면 팔천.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일이 안 벌어지더라고요. Anyway, 하여튼간 적은 돈, 여윳돈으로 재미삼아 하는 거는 괜찮은데, 심리상 돈 잘 버는 남자들이나 좀 도박성 있는 남자들이 또 돈 잘 벌어요. 사회생활도 잘하고 그러기 때문에 위험해요. 결론은 안 하는 게 맞습니다.